저는 남편의 생활습관 때문에 절대 아이를 낳을 마음이 없습니다. 결혼 2년 동안 본 모습은 충격이었어요. 휴지 심 그대로 방치, 싱크대에 말라붙은 그릇, 페트병과 과자봉지 온 집안에 방치. 욕실에는 치약, 쉐이빙크림 흘려도 그대로 두고 바닥에 기름과 국물 흘려도 치우지 않습니다. 재활용 개념도 없고 반려견 산책이나 배변 처리조차 하지 않아요. 심지어 약속한 금연도 단 한 번 지킨 적이 없습니다. 그런데 본인 몸은 철저히 챙깁니다. 샤워 하루 3번, 반신욕, 영양제, 마사지, 옷 신발 시계는 백화점에서 꼭 맞춰 사요. 집은 난장판인데 본인 외모와 취향은 완벽하게 관리합니다. 저는 맞벌이에 집안일까지 전부 떠맡아 노예처럼 살고 있습니다. 시어머니는 남자는 원래 다 그렇다. 애 낳으면 바뀐다라며 저를 이상하게 만듭니다. 하지만 저는 확신합니다. 아이 낳으면 제 인생은 망가질 거라는 걸요. 여러분이라면 이런 남편과 계속 살아야 할까요? 댓글로 솔직한 의견 부탁드립니다.